자, 입력받은 정수가 짝수가 맞는지 아닌지 판별해주는 함수래요. 일단 이 문제부터 이해를 좀 해봅시다. 어떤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한테 어떤 정수를 입력하면은 얘가 짝수인지 아닌지 판별을 해준대요. 그죠? 판별이에요, 판별. 맞는지 틀렸는지. 결과는 일 또는 영이에요. 맞다 아니다니까. C 언어에서 일은 참을 의미했고 영은 거짓이었잖아요. 그죠? 자, 이건 무슨 모양이에요, 지금? 함수 실행하는 모양이에요. 맞아요. 함수 실행하는 모양. 이 함수 실행한 결과가 지금 어디 들어가겠대요? 변수에다가 담겠다고 했나요? 여기 들어가잖아요. 우리 맨날 printf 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얘는 뭐예요? 어떨 때 써요? 퍼센트 디는? 정수, 맞아요. 정수. 정수 표현할 때 퍼센트 디를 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녀석은 뭘 리턴해야 돼요? int를 리턴해야 되는 거죠. 그죠? 얘가 끝나고 난 자리에는 int 값이 뭔가가 남아 있어야 되는데 그 int 값은 지금 일 또는 영이 될 거라는 거예요. 맞다 아니다니까요. 다른 타입 같, 다른 언어 같으면 boolean이 있잖아요. true랑 false를 따로 저장할 수 있는 타입이 있는데 C 언어는 이런 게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일과 영으로 얘는 얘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우선은 얘 int return 타입인 것까지 알아냈고 함수명은 is even일 거고요. 매개 변수는요? 하나 있어야 되고 타입은 int면 되겠네요. int 뭐 number 라고 해주면 되는 거고 return value는요? return 뭐 일단은 모르니까. 그럼 이 자리에 둘 다 뭐가 남아요? 그냥 둘 다 영, 영인 거죠. 얘는 틀린 로직이네요. 그렇지만 여기까지는 완성을 해놔야 돼요. 이게 기본 꼴이 될 거니까. 여기서 이제 이 안쪽에다가 로직을 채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 넘어오는 이 인자값들이 달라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요 인자에 해당하는 놈은 짝수인가? 이 인자는 홀수인가? 그런 걸 이제 판별하면 되는 건데 요게 이제 약간 의문문처럼 느껴졌으면은 성공이에요, 이건. 이거 짝수야? 십 이거 짝수야? 십일 이거 짝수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얘한테. 그럼 얘가 대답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 대답이 return value가 될 거고요.
이해되시나요? 자, 제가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해결하는 법은 되게 많아요. 만약에 넘버가 넘버를 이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영이래요. 이거 넘버 뭐예요, 이때는? 어, 이거 짝수야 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죠? 그럼 얘가 짝수가 아닌 경우에는 리턴을 안 해버리니까 이건 문제가 되는 거죠. 나머지 경우 만약에 넘버를 이로 나눠봤는데 나, 나머지가 영이 아니래요. 그럼 얘는 뭐예요? 홀수니까 리턴 영 하면 되겠네요. 이거 짝수 아니야. 맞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잘 해결이 됐네요. 십은 짝수인가요? 네. 십일은 짝수인가요? 아니요. 근데 여기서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요런 이제 이 함수가 제대로 만들어졌나 만들어지지 않았나를 확인하는 요 녀석들을 이제 테스트 케이스라고 합니다. 얘네들을 늘려보세요. 내가 암산으로 이제 어, 처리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렇게 늘릴 수 있잖아요. 똑같은 함수 실행하지만 인자값을 지금 다르게 줘서 이 녀석의 실행 어, 되는 데 있어서 이 넘버 값이 계속 달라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얘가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진짜로 해봐야 돼요. 시- 심지어 문제 보시면 요거 없는 경우도 있어요. 함수가 먼저가 아니라 얘가 먼저가 되어야 돼요. 얘를 먼저 만들어 놓으면은 지금 여기서 이 한 줄에서 알 수 있는 거, 얘 리턴 타입 뽑아낼 수 있고 return value는 일과 영 맞다 아니다니까. 그리고 이- 어, 인자 넘어가는 거 봐서 매개 변수 개수 맞출 수 있고 매개 변수 타입 맞출 수 있고, 그죠? 좀 꽤 알 수 있는 게 많단 말이에요, 얘는. 그래서 얘는 지금 한 번 넣고 실행, 한 번 넣고 실행, 한 번 넣고 실행, 요걸 반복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따지고 보면은 짝수 아니면 홀수란 말이에요, 사실. 그죠? 그래서 저는 저는 이거 대신에 else if를 써도 되지만 굳이 조건을 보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짝수 아니면 홀수일 거니까. 잘 되잖아요, 지금. 지금 리턴을 두 번 한 게 아니에요, 얘는. 지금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요. 맞죠? 짝수이면 여기 걸려서 리턴하면 이, 이때 당시에 함수는 끝날 거고, 짝수가 아니라면은 여기 넘어와서 리턴 여기서 하고 끝날 거고, 함수는 어쨌든 리턴을 한번 해야 끝나니까요. 자, 근데 저는 이것도 안 쓸 거예요.
그래도 잘 됩니다. 왜 그래요? 얘가 만약에 참이래요. 십이 넘어서 얘가 참이래요. 그럼 여기서 끝나죠. 만약에 얘가 십일이라서 얘가 참이 아니래요. 그럼 만나는 거 뭐예요? return이네요. 똑같죠? 그죠? 요게 이제 아 요게 이제 좀 한 한 팔십 점? 칠, 팔십 점 정도? 더 줄일 수 있어요. 지금 쓴 거 세 줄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더 줄이래요. 어떻게 할까요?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잘 되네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십을 넘겨받으면은 굳이 뭐 해볼 필요 없이 여기다 바로 십 넣어서 연산 결과 알려주면 되는 거잖아요. 십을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비교 연산을 하고 있죠. 그죠? 이 결과는 어쨌든 일과 영이겠네요. 그러면 맞죠? 굳이 if 이런 거 안 써도 그럼 이러면 스텝이 확 줄 거니까 이런 방식을 좀 추구를 해주셔야 돼요. 이 문제 풀 때는 특히 최대한 간결하고 어, 최대한 짧게 이거보다 더 줄일 순 없나를 많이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이게 이제 최종 형태가 될 건데 어, 나머지 문제들도 마찬가지예요. 요 입력받은 이라고 나와 있다면은 걔는 scanf가 아니라 인자를 말하는 거고요. 아, 문제가 꽤 많아요. 네, 구글링 하시면 안 되고요. 얘는 다 머리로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에요. 로직을 많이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return 개념이 들어간 게 있고 안 들어간 게 있을 거예요. 중간에 보시면. 그러니까 return 배웠다고 해서 아니 꼭 return 해야 돼 이거 절대 아니에요. 이전까지는 return 개념 없이 함수 다 만들어서 썼었어요. 그죠? 매개 변수까지만 배웠을 때만 해도 return 이런 거 없었잖아요. 네, 그런 거 잘 구별해서 나머지 문제는 네, 해가지고 오시면 됩니다.